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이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이 서서 누가 뒤에 아무 증거 없어도 당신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이루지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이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이 서서 누가 뒤에 아무 증거 없어도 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뒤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이 왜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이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이 서서 누가 뒤에 아무 증거 없어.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성령 하나님을 참으로 이 자리에 모셔드리고 인정하고 환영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예수같이 불같이 우리 가운데 충만 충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임재 속에 꿈을 꾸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 꿈을 이루어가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 아버지 하나님의 꿈을 성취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 하늘에 속한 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굳건한 믿음, 담대한 믿음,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교훈하시고 바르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아버지 하나님 이 강단에 흐르게 하시고 아버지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8장 우리 보시도록 합니다. 네, 창세기 28장 오늘 주신 말씀 10절부터 우리의 19절 말씀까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서 서서 이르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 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과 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신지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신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을 꾸는 자, 하나님 안에서 꾸는 꿈을 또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어가는 자, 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리고 그의 아들 야곱과 에서 중에 이 야곱이 내 아버지 집을 떠나게 되어집니다. 먼저는 형 에서를 통하여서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사게 되어졌는데 그 장자권을 성취하기 위하여서 야곱은 형 에서를 속이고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께 공개하면서 그의 아버지의 축복을 다 받습니다. 그 사건으로 인하여서 형 에서가 이제 야곱을 미워합니다. 아버지의 기업과 유업을 다 강탈해 가는 자라고 해서 그를 정말로 죽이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부모된 이삭과 이 리브가는 그들을 그냥 둘 수가 없음으로 인하여서 삼촌댁 외삼촌댁 라반의 집으로 지금 야곱을 보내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이처럼 자, 아버지 이삭을 통하여서 야곱은 축복을 받고 지금 떠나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에 누워 자더니. 자, 루스라는 곳에서 그는 어떻게 해요? 해가 지게 되어짐으로 더 이상 갈 수가 없으므로 예, 돌 베개를 하고 누워 잠을 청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12절 말씀입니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coughs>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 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그리고 또 주시는 말씀이 네 자손이 땅의 티끌과 같이 되어 내가 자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 나갈지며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예. 하늘로부터 예, 사닥다리가 내려오고 그곳에 천사가 예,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야곱이 비몽사몽 중에 또 꿈을 꾸며 하나님 앞에 참으로 기도하는 중에 있었을 것입니다. 추위에 떨며 그리고 맹수의 위협 속에서 그 들판에 누워있는 그 야곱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그에게 하나님은 꿈을 꾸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사명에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고난이 있고 억울함이 있고 그리고 고통이 있고 그리고 억압이 있고 말할 수 없는 질병 그리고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많은 환난과 핍박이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자 꿈을 성취하도록 꿈을 꾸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도움의 손길을 펼치고 계신다는 것을 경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호와의 말씀을 나누어 드립니다. 자, 미국의 볼티모어에 자, 고질적인 빈민촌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한 사회학자가 연구를 위해 그곳을 찾아갔는데 어른들 대부분이 마약이나 알코올 중독에 빠져 있었고 극도의 좌절감과 패배감에 젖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에 대한 자, 교육적인 배려도 전혀 없어서 어려서부터 폭력과 마약에 병들어가는 아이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들에게서는 희망의 싹조차 찾아볼 수 없는 지역이었다는 것이고 또한 거리에 버려진 아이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로부터 25년 후에 다시 그것을 조사한 사회학자는 깜짝 놀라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포기한 그 지역에서 무려 176명의 학자와 교육자, 과학자들이 배출될 것입니다. 그 이유를 조사해 보니 빈민촌 어린이들을 위해 30년 동안 헌신한 여전도사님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지내면서 사랑으로 품고 가르치자 그들에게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한 조사원이 할머니가 된 전도사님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전도사님은 난 그저 그 아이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복음으로 사랑하고 가르쳤을 뿐이라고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전도사님에게는 하나님 안에서 꾸는 꿈이 있었고 그 꿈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끊임없이 그 지역에서 자신을 희생하며 복음과 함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 선교에 열심을 다해서 한평생이 되어 노년이 되어진 할머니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꿈은 매우 강력하게 이루어져 나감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그리고 인도하시고 도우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루스의 들판에서 잠을 자다가 하나님의 꿈을 꾸는 자가 되어집니다. 사닥다리가 하늘에 닿아 있었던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사자가 이 야곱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약속의 재차가 야곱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꿈을 통해 야곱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약속 안에 있는 자임을 확인해 주시고 확증해 주셨던 꿈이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예세에 비해 약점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아 그리고 영적인 유산과 언약을 야곱에게 계승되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어집니다. 12지파의 조상이 되어지게 되어집니다. 야곱은 평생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붙잡고 살았던 자였고 성실했던 자였고 그리고 눈붙일 겨를도 없이 부지런하게 일했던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전부이심을 고백하며 살았던 야곱인 것입니다. 그러한 그에게 하나님은 기업이 되시고 코엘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가장 최고의 기업 물을 자로 기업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며 구속주가 되셔서 영광에 태워주시는 것을 야곱을 통하여 이루셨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야곱처럼 오직 하나님의 자 인도함을 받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또한 교훈하심을 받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이루며 그 꿈을 하나님이 성취하도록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꿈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복된 은혜를 주실 것을 약속하며 내가 믿음의 조상이 될 것이며 그리고 큰 거부가 될 게 하시며 내 자손이 동서남북 사방으로 편만해서 퍼져나갈 것이며 자 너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하나님은 약속해주는 야곱에게 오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들려주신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주는 귀한 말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있다면 그 꿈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꿈을 꾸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참으로 영적으로 돌파하며 나아가야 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 문이 열어주고 사닥다리가 내려오고 주의 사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비전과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하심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꿈은 반드시 그 꿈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 담대한 믿음, 그리고 말씀이 살아서 역사할 수 있는 믿음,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참으로 기도하는 믿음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주신 꿈을 성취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꿈을 주시고 그 꿈을 이루어 갈 힘과 지혜와 능력과 성실함과 부지런함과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심의 역사가 우리에게 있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 하나님 저희들 아무것도 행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문이 열어주며 그리고 사닥다리에 주의 사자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백성 주의 자녀 되어줄 수 있도록 사랑하는 모든 아버지 기도의 동역자들에게도 하나님 이와 같은 믿음의 꿈을 이루며 성취할 수 있도록 기도의 소원들 가지고 기도하는 것들보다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